남가일몽. 중국 당나라 순우분이 술에 취해 회나무의 남쪽으로 뻗은 가지 밑에서 잠이 들어 꾸었다는 꿈에서 유래. 더섭는 꿈이나 부귀영화를 이르는 말. 남부여대. 남자는 짐을 등에 지고 여자는 짐을 머리에 인다는 뜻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살 곳을 찾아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것을 이름. 노기등천. 환한 기색이 하늘을 찌를 정도로 잔뜩 성이 나 있음. 노심초사. 몹시 마음을 쓰고 애태움. 논공행상. 공적의 크고 작음 등을 논의하여 그에 알맞은 상을 줌. 농화지경. 중국에서 딸을 낳으면 흙으로 만든 실패를 장난감으로 주었다는 데서 유래. 딸을 낳은 즐거움을 이름. 누란지세. 층층이 쌓아놓은 알의 형세, 몹시 위태로운 형세를 비유함. 단말마. 숨이 끊어질 때의 모진 고통, 임종을 달리 이르는 말. 당랑거철. 사마귀가 앞발을 들고 수레를 멈추려 했다는 고사에서 유래. 자기 분수도 모르고 무모하게 덤빔을 비유함. 도청도설. 길에서 듣고 길에서 말한다. 길에서 퍼져 돌아다니는 뜬 소문을 이름. 도노점수. 불교에서 문득 깨달음에 이르는 경지에 도달하기까지는 반드시 점진적인 수행 단계가 필요하다는 말. 동기상구. 같은 소리끼리는 서로 응하여 울린다는 뜻으로 같은 무리끼리 서로 통하고 자연히 모인다는 말. 동병상련. 같은 병자끼리 가엾게 여긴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불쌍히 여겨 동정하고 서로 도움. 동상이몽. 같은 침상에서 서로 다른 꿈을 꾼다. 겉으로는 같이 행동하면서 속으로는 각기 다른 생각을 함.
동성이소. 사람이 날 때는 다 같은 소리를 가지고 있으나 자라면서 그 나라의 풍속으로 인해 서로 달라짐을 이루는 말. 등고자비. 낮은 곳에서부터 높은 곳으로 오르다. 모든 일은 차례를 밟아서 해야 함을 말함. 등농망초. 녹나라를 얻고서 촉나라까지 취하고자 한다. 만족할 줄 모르고 계속 욕심을 부리는 경우를 비유함. 마부작침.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끈기 있게 노력하면 이룰 수 있음을 비유함. 마의 동풍. 말의 귀에 동풍이 불어도 말은 아랑곳하지 않는다. 남의 의견이나 충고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흘려버리는 것을 가리키는 말. 막무가내. 달리 어찌할 수 없음을 이름. 만시지탄. 때 늦은 한탄. 시기가 늦어 기회를 놓친 것이 원통해서 탄식함을 말함. 망양보래. 양을 잃고 우리를 고친다. 이미 어떤 일을 실패한 뒤에 뉘우쳐도 아무 소용이 없음을 이르는 말. 망양지탄. 달아난 양을 찾다가 갈림길에서 마침내 양을 잃었다는 고사에서 유래. 학문의 길이 다방면이라 진리를 깨치기 어려움. 방침이 많아 어찌할 바를 모름을 비유함. 맥수지탄. 기자가 은나라가 망한 뒤에도 보리만은 잘 자라는 것을 보고 한탄하였다는 데서 유래. 고국의 멸망을 한탄함을 이름. 면종복배. 겉으로는 복종하는 체하면서 속으로는 배반함. 명약관화. 불을 보는 것과 같이 밝게 보인다. 더할 나위 없이 명백함을 말함. 명재경각. 목숨이 경각에 달렸다. 숨이 곧 끊어질 지경에 이름. 목불인견. 몹시 딱하거나 참혹하여 차마 눈을 뜨고 볼 수 없음을 이름. 무편무당. 아주 공평하여 어느 쪽으로도 치우침이 없음을 이름.
문경지교. 서로를 위해서라면 목이 잘린다 해도 후회하지 않을 정도의 사이라는 뜻. 문전성시. 대문 앞이 시장을 이룬다는 뜻으로 방문객이 많음을 나타냄. 물아일체. 자연과 자아가 하나가 된 상태를 말함. 미상불. 아닌 게 아니라 과연.